안녕하세요, 민성쌤입니다. 민성쌤의 유튜버 따라잡기. 자, 오늘 배워보실 내용은 우리 텍스트 삽입과 그리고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민성쌤 티비.
먼저 키네마스터를 실행을 해서요. 자, 미디어에서 먼저 단색 배경에 배경을 하나 가져와 볼게요. 자, 하얀색으로 가져와 보고요. 길이를 늘려보도록 할게요. 자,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지난 시간에도 자, 보여드렸죠? 그리고 배경의 색깔도 바꾸실 수가 있는데요. 영상을 클릭하시고, 자, 단색 배경의 맨 왼쪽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자, 메뉴가 세 개가 나와 있죠? 자, 색상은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다루도록 할 건데요. 자, 회색으로 바뀌어 있네요. 다시 한번 제가 하얀색으로 바꿔놓고요. 자, 가위 표시가 트림이라고 나와 있죠. 자, 길이를 잘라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텍스트 삽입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미디어 말고 레이어를 이제 눌러보면은요. 지금과 같이 다섯 개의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중에 텍스트를 누르시면 되고요. 어, 원하는 내용을 넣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민성쌤의 쉬운 영상 만들기라고 제가 넣어보겠습니다. 자, 쉬운 영상 만들기. 자, 타자가 빠르진 않아요. 글씨 옆에 있는 화살표로 글씨 크기를 늘렸다 줄였다 하실 수가 있고요. 회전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색깔은 제가 좋아하는 이 파란색 계열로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시면 그림자가 있는데 그림자는 체크를 지우고요. 자, 그리고 글씨체를 바꿔볼게요. 자, 안드로이드에 있는 내용과 라틴어 한국어인데 비엠 주화라고 되어 있는 배달의 민족 주화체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민성쌤의 쉬운 영상 만들기. 그런데 글씨체가 마음에 안 들어요. 자, 그냥 제가 익숙한 걸로 해야 되겠어요. 자, 팀원 몬소리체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너무 큰 것 같으니까 조금 줄여주고요. 자, 이대로 애니메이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글씨창을 늘렸다 줄였다 했는데요. 자, 느린 만큼 우리 글씨가 노출이 됩니다. 이제 애니메이션도 넣어볼게요. 자, in 애니메이션 누르시고요. 자, 페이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은은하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팝을 누르시면은 툭 튀어나오듯이 나오고요. 오른쪽으로 밀기, 왼쪽으로 밀기, 또 위로 밀기, 다양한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또 아래로 밀기, 또 시계 방향. 어휴, 여기부터 조금 어지럽죠? 자, 반시계 방향, 또 드롭. 네, 약간 파워포인트에서 보는 그런 것 같죠? 자, 확대. 자, 축소. 자, 모아서 나타나기. 자, 타이핑.
자, 오른쪽 닦아내기, 왼쪽으로 닦아내기, 자, 위로 닦아내기, 아래로 닦아내기. 자, 이런 닦아내기 시리즈 있고요. 자, 팝. 자, 우리 튀어나오듯이 하는 애니메이션 시리즈도 있습니다. 또 나타나기도 있고요. 자, 아래에서 위에서 또 우측에서 또 좌측에서 또 고무 스탬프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고무 스탬프는 저는 잘 안 써요. 자, 그리고 맨 아래에 보시면 속도도 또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영 점 오가 제일 이제 빠른 쪽, 자, 이 넘어가는 쪽이 자, 느린 쪽인데요. 자, 그 원하는 속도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는 영상이 등장할 때 말고요. 등장하고 나서 자, 보여지는 애니메이션을 보여드릴게요. 자, 느리게 깜빡이기, 그리고 점멸, 그리고 펄스가 있고요. 또 진동이 있습니다. 어이구, <laughs> 어지럽죠? 자, 분수도 있고요. 또 회전도 있고요. 자, floating, drifting, dancing, 비내림 효과, 반시계 방향, 시계 방향, 이렇게 자 있는데 저는 주로 어, 점멸은 별로 안 쓰고요. 자, 느리게 깜빡이기나 자, 펄스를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자, 진동 <laughs> 제가 이건 별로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아웃 애니메이션은 우리 글씨가 사라질 때 사용하는 애니메이션인데요. 자, 종류는 in 애니메이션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글씨에서 할 수 있는 게 또 있는데요. 자, 글씨의 투명도를 결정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대로 자, 퍼센테이지를 결정하면은요, 이렇게 흐리게 보이기도 하고 또 진하게 보이기도 하죠. 우리 영상 연출하실 때 자, 글씨를 이렇게 흐리게도 만드시면은 약간 느낌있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회전, 미러링도 가능하고요. 자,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죠? 밑으로 내리시면은 글로우, 윤곽선, 배경색 등등을 정하실 수 있는데요. 네. 자, 글로우는 테두리 주변으로 나타나는 우리 뒤에 번짐 효과 같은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있고요. 자, 윤곽선은 말 그대로 자, 테두리 윤곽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색상을 역시 결정하실 수가 있고요. 자, 배경색도 정하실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투명도가 정해져 있으니까요. 이 투명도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다 알아서 결정하시면 되시겠고요. 화면 폭에 맞추기를 하시면 지금처럼 화면에 꽉 차게 나옵니다. 가로로요.
화면을 클릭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 왼쪽으로 보시면은요, 이 캡처 후 저장으로 해서 이미지 형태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위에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영상으로 내보내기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어, 프레임을 결정하실 수가 있어요. 영상의 화질과 크기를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화질로 결정을 하는 편이고요.
민성쌤 티비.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눌러주시고요. 양쪽에 나오는 관련 영상도 놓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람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 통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